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티엔 뉴스 김홍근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시민연합 김재헌 대표입니다.
네, 검수완박. 예, 이랬다 저랬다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자, 여전히 불씨가 남아있는 검수완박.
네.
그 처럼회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자기들의 그 과거 전력을 보면 음. 더 많은 죄를 지은 친구들이 검수완박을 하겠다고.
음. 그러게 말이에요.
그럼 이게 헌법 파괴라는 말도 있는데 우리 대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아, 저는 이제 검수완박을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예, 검사가 끝난 수사는 완전히 포장해서 내버리라. <laughs>
어제 여러 사람들 얘기해 보니까 경찰들은 이제 경찰에게, 경찰이 비대해지는 상황이 올 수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경찰은 문제가 뭐냐면 옷 벗어 음. 그럼 나와서 백수가 돼버려요.
음, 음, 음.
근데 검사들은 옷 벗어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음, 음. 변호사가 되죠.
그게 문제라니까요.
어, 그것도 말이 되네.
그래서 경찰들한테 맡겨놓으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가 있다.
음,
목숨 건다는 얘기죠. 이게 너무 목숨 걸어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일단 검수완박이 왜 생겼느냐, 이거부터 좀 알아봐야 우리 시청자들께서 이해가 잘 될 텐데요.
네. 네, 예. 네, 예, 예.
검수완박을 하려고 하는 신구 권력의 권력 싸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권력을 가지고 많이 해먹었던 사람은 겁이 나고, 새로 권력을 잡은 사람은 이 옛날 권력들을 쳐내고 싶고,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럼 이 검수완박법의 위반자가 누구냐고 했을 때 제일 큰 일원인은 누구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네.
이재명.
문입니까? 이, 입니까?
이재, 이재명.
네. 아니, 이게 왜 원내대표 민주당 출발하자마자 난 이재명 문재인을 지키겠다는 표현을 했잖아요. <laughs> 아니, 무슨 원내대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 이재명이 저질러 놓은 범죄가 한두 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많아서 지금, 네.
예. 첫째, 뭐, 어, 이 불법 부정선거의 배후에는 에, 지난 사 일오 총선까지는 정부 청와대 쪽에서 관여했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이번 대선은 이재명 주도하에서 저질러졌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불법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를 하지 말자는 것이 이 검수완박법의 제일 골자입니다.
거기에 제가 다 묻어 있는데, 지금.
다 묻어 있는데, 자, 이것은 부정선거, 불법선거는 돈 없이는 안 돼요.
예. 그렇죠.
그게 암암리에 목숨을 걸고 이 부정불법을 저지르는 자들에게 천문학적인 돈이 가야만 가능한 거죠. 그냥 단순히 뭐 진영 우리 편이니까 좌파니까 부정선거를 저지달라 할 사람은 대한민국에 저는 없다고 봅니다.
당연히 없죠.
없죠.
예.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 헌법적인 기관들은 말 그대로 철밥통이에요. 한번 들어가면 뭐 은퇴는 보장이 돼 있고 연, 연금도 보장이 돼 있고, 그런데 왜 불법을 저질러서 옷 벗고 매국노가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우리 가봐서 알잖아요. 예.
그럼 여기에는 만약에 들켰을 때는 너희들에게 목숨을 담보로 할 만큼 돈을 주겠다는 뭔가 큰 약속이 있지 않고는 이런 대대적인 범죄를 저지를 수 없다고 보는 것이 에, 김재원 대표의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laughs> 오늘 그 중앙일간지 한 군데에서 어떤 표현이 있었냐면 민주박살 해놨어요.
<laughs> 네네네. 네네.
그래서 나는 그래서 민주주의 박살 아니면 민주당 박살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민주주의 완전 박살.
어, 어, 민주당 방. <laughs> 네네네. 예. 아, 야.
난 민주당 박살인 줄 알았어. 민주주의를 박살 내겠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검수완박의 육 대 범죄를 이제 검찰에서 뺏어오는데, 이제 네 개는 권성동이가 이제 폐기했고, 두 개만 살려줬다.
예. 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자기들이 이제 여야가 합, 합, 합의한 사인에서 지금 권성동이가 지금 이준석과 함께 동반 사퇴 위기에 지금 몰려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완전히, 완전히 코너에 몰렸죠.
그 이제 첫 번째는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권을 안 하겠다. 음. 두 번째는 공직자 부패에 대한 것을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 역시 누가 걸려 있습니까? <laughs> 이재명하고 문재인.
음, 부패, 경제, 그 분야는 그대로 유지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그게 두 개 남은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말 그대로 야합을 했다. 왜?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돈을 뿌리면 여, 여당에만 돈을 뿌리진 않아요.
네.
특히 이재명이 같은 경우에 아시, 아시잖아요. 지난번에 오십억 클럽 여섯 명 중에 음. 한 명이 누구였습니까? 국민의힘 의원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들에게 음. 퇴직금을, <laughs> 젊은 아들에게 퇴직금이 오십억이 가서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예.
그리고 지금 뭐 전직 대법관들에게도 이 돈이 갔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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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들이 있는데 지금 수사를 안 하잖아요.
예, 그런 얘기 파다하죠. 예. 예.
그러니까 부정불법 선거는 이미 에, 이 조사를 해보니까요, 이미 노무현 선거 때부터 있었어요.
네.
부산의 모, 아, 부산대학교 모 교수가 그 당시에도 국회에서 이번 선거는 부정이 있었다고 기자회견한 게 이천십삼 년도 자료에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거기는 완전히 묵살당하고 조롱을 당했어요. 예. 최정원 교수인가 그분이 부산대 교수님, 철학과 교수님인데 자기가 이거 봤을 때 부정선거다.
음. 네네.
음. 노무현 이거는 거짓말로 됐다고 벌써 음. 소리쳐 외쳤더라고요. 십 년 전부터.
음.
그러니까 그 이후로 얼마나 많은 부정선거가 야금야금 해왔느냐는 거죠.
그렇군요.
이 부정불법 선거, 예,
자, 자, 요, 지금 이 얘기를 우리 이제 전국적으로 좀 많은 곳에서 하, 아, 많은 곳에서 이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좀 짧고 굵게, 그러니까 어, 일단 좋다 나쁘다를 확실하게 하고 이게 누구한테 피해가 가느냐 이런 쪽으로 해서 좀 그리고 국민, 국민에게 완전히 피해가 오는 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출발하고 있는데 아직 결정이 안 났잖아요.
퍼뜨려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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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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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유, 국민한테 피해가 오죠. 가장. 예, 예, 네, 예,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이제 어, 이거는 뭐 지금 현재 음.
네, 어떤 결과가 될 것 같아요?
재밌는 사건이 있습니다. 송철호가 지금 매주 한 번씩 재판을 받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서울 울산시장. 이미 기소는 되었고 그동안에 일 년 동안 수사 재판을 미루다가 에, 이제 얼마 전부터 재판이 재개가 됐는데 음.
음, 음, 네.
송철호가 음. <laughs> 법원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유월 선거 이후에 재판해주면 안 되겠느냐.
음. 아,
<laughs> 왜 그랬겠습니까?
그게 뭐, 이제 지금, 지금 증거 같은, 어,
검수완박이 통과가 되면 음. 자기는 음. 면제가 될 수 있다.
음.
그리고는 뭘 한 줄 아세요? 음. 이번 출마를 또 했습니다. 울산시장 출마를.
아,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범죄 대응 시스템이 무너지면 국민들만 손해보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 결론은 자, <laughs> 결론은 뭐냐?
그 결론을 좀 내려주세요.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다른 게. 예.
이거 분명히 통과됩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문재인이가 퇴진하기 전까지 대통령에게 뭐가 있어요?
네.
거부권이 있거든요. 퇴진하기 전까지 통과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지금 급해요, 얘들은.
음.
근데 과연 이걸 막아낼 음. 우리 국민의힘에 힘이 있느냐? 없잖아요.
국민의 힘인데 어떻게 국민의 힘이 없을까요?
없어요. 의석수 이것도 이것도 부정선거로 인해서 백삼 석밖에 안 되니까 백칠십 석.
음. 근데 왜 그 자꾸 그 소수 정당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백석이 넘는데. 응?
아, 내 말이 그 사람들이 그 옛날에 그 정말 그 야당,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는 음. 국회 단상도 점거하고, 어?
아, 글쎄.
뭐 필리버스터도 하고, 그래서 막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삼 일씩 해서 어쨌든 통과를 늦추면 요 오월 구일 날 취임식이 딱 끝나면 이제 거부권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오월 십일 날, 예, 있는데 이걸 못하니까 이거는 음.
오월 십일입니다. 그죠? 오월 구일입니까? 예.
다 쉽게 말하면 식물 국민의힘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그 권성동 그 뭡니까?
예. 권성동, 예, 원내대표.
원내대표, 원내대표 뭐 소수 정당이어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예.
이런 말을 이제 앞으로 하지 말고, 예, 하지 말고, 예, 예, 그렇게 그래서 어, 검수완박이 뭐 어떤 결과가 될지는 우리는 아직 알 수는 없지만, 예, 그러니까 예, 어쨌든 검수완박에 대해서 우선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일이 있어서, 예,
아이고, 뭐 말고 몸으로라도 투쟁해야 된다. 막아야 된다. 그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 일단 국민들이 계속, 예, 여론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예, 국민의 힘이 아니라 국민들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멘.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